고난 끝에 더 값진 삶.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시편 119편 67절에서 68절, 71절에서 72절 말씀. 휠체어 성악가로 불리는 황영택 집사님은 젊은 시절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 사고로 하반신 마비 장애인이 됐습니다. 그의 나이 25, 결혼한 지 5개월, 아내의 뱃속에는 새 생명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모태신앙이었지만 매일 밤을 술로 지새우며 자살 시도를 하던 그는 아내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삶의 끈을 다시 붙잡고 재활을 통해 휠체어 테니스 국가대표로 활동하며 메달과 대통령 표창까지 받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꿈을 꾼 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과 함께 이전의 황영택은 죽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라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금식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한 그는 운동을 내려놓고 37세에 성악과에 진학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2018년 평창 패럴림픽에서 애국가를 부르는 등 많은 사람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휠체어 성악가가 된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장애를 통해 가장 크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더 값진 삶을 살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고난에는 분명 유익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기에 우리는 그릇된 길로 가다가도 돌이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축복과 함께 때로는 고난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